Savoring this moment. Is this the last goodbye? I thought we loved each other. I guess one of us lied. So please just pull away. I can't look you in the face. I don't wanna have to lie. I wanted this love to survive. Now when I look in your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뻥태기입니다. 자, 제와이티. 자, 오늘 오랜만에 G 팔십 페이스리프트 영상을 찍어봅니다. 예, 위장막 차고요. 네, 한번 보실게요. 일단 전면부를 보시면 이 해당 그릴 쪽에 이렇게 센서가 위로 향해 있고요. 기존하고 거의 비슷하죠. 카메라는 아래쪽에 향해 있고, 음, 지금 현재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이 해당 모델은 이제 G 팔십 스포츠 모델이고요. 그래서 범퍼의 성형이 조금 다릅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보시면 약간 스포츠 형태로 되어 있죠. 일반 G 팔십과는 범퍼의 디자인이 좀 다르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라이트의 디자인은 이런 식으로, 네, 그 큐빅식으로, 어, 지구공이랑 비슷하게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이제 후드 라인 같은 경우는 기존하고 이렇게 큰 차이점은 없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이제 휠의 디자인인데, 휠 같은 경우는 스포츠 버전이다 보니까 기존하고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사이즈도 마찬가지고 기존하고 똑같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자, 사이드 리피터, 예, 이 부분은 조금 변형이 좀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금 보면은 약간의 크롬식으로 되어 있는데 이런 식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우선, 우선 측면의 캐릭터 라인은 기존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예, 큰 변화는 없을 것으로 보여진다. 밑에 스텝도 이제 크롬 부분도 그대로 들어간다. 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서스펜션. 서스펜션 같은 경우도 거의 기존하고 거의 똑같죠. 음, 사이드 미러의 디자인도 종전과 디자인이 동일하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손잡이 부분도 기존하고 종전과 거의 비슷합니다. 자, 실내를 보시면 이 실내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스포츠다 보니까, 어, 레드 터치 시트가 들어가면서 굉장히 이쁘게 되어 있죠. 원래 G 팔십은 원래 이쁘니까, 예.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그리고 기어 센터 fascia 쪽 디자인이 조금 변형이 되기 때문에 네, 살짝 보셔도, 영상으로만 보셔도 약간 티가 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 다음에 대시보드 쪽은 종전과 거의 비슷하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A 필러부터 B pillar, 그 다음에 C 필러까지는 기존하고 똑같습니다. 자, 그리고 뒷좌석의 공간 넓이도 네, 종전과 비슷하죠. 도어 트림 같은 경우도 거의 비슷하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밑에 리어 쪽에도 휠의 디자인은 종전과 비슷하고요. 서스펜션 세팅도 네, 비슷하죠. 네, 다른 점은 거의 없어요. 어, 흡임재가 좀 달라졌나 했더니만 흡임재도 거의 똑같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리어의 디자인입니다. 리어의 디자인 같은 경우는 테일 램프가 조금 변형이 됐죠. 예, 테일 램프의 디자인이, 디자인은 거의 비슷하지만 색상적인 부분에서 조금 변형이, 디자인이 변경이 됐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테일 램프가 어, 예전보다는 조금 더 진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머플러의 디자인은 테스트카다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요. 예, 스포츠는 이제 듀얼 머플러가 달려 나오니까 아무래도 이제 머플러 팁이 조금 이렇게 변형이 돼서 나오겠죠. 테일 램프는 위장막만 봐도 이렇게 큰 변화가 있겠냐라고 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이 중간에 이 흰색 줄을 보시면 약간 살짝 변형이 온다, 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기존하고는 조금 다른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랑 그 다음에 전동 트렁크 스위치 같은 경우도 종전과 비슷하죠. 그리고 하체 쪽은, 하체 쪽은 그렇게 큰 변화가 없을 것으로 보여져요. 이 해당 모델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G80 같은 경우는 올 하반기에 페이스리프트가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큰 기대를 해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뭐 그렇게 큰 변화는 없을 것 같다. 예, 제가 실제로 솔직히 디자인은 몇 번 봤는데 그렇게 큰 변화는 없습니다. 자, 그럼 센터 fascia 쪽, 내비게이션 쪽 같은 경우도 조금 디자인이 변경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이상 G80 페이스리프트 예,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출시일은 조금 있으면 나오니까 뭐 감안하셔도 될 것 같고, 가격적인 부분도 조금은 인상이 된다고 하니까 그 부분도 좀 감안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더 위장막이라든가 새로운 정보로 여러분들한테 어, 유익한 정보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들어가세요.
Now I know it's over. I see you passing by, hand in hand with your perfect light. My Goes numb, feels like someone cut out my tongue. I didn't know a heart could die this young. Oh, and now.